안녕하세요, 이 실장입니다. 이번 영상 주인공은 펜들코인인데요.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상장 직후에는 단기 반등과 눌림이 교차하며 힘을 모으는 구간이 이어졌고, 그러다 며칠 뒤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끌어올린 뒤 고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점은 오래가지 못하고 긴 윗꼬리를 남기며 바로 밀렸고, 이건 세력이 매수세를 이용해 단기 물량을 정리한 전형적인 첫 번째 파동 패턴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반등이 나올 때마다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길게 달렸고, 즉 위에서는 개미 매수세를 털어내고 아래에서는 다시 받아내는 손바뀜 싸움이 반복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저점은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바닥에서 다시 늘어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세력이 단순히 던지고 끝내는 게 아니라 새로운 지지 구간을 찾으면서 다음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죠. 여기에 모멘텀도 분명합니다. 펜들은 단순 디파이가 아니라 이자 수익을 토큰화해 거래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춘 프로젝트죠. LSD staking 자산을 기반으로 성장을 했고, 최근에는 RWA까지 확장하며 차세대 디파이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차트와 모멘텀만으로는 방향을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건데, 결국 가격을 움직이는 건 락업 해제라는 대형 공급 이벤트이기 때문이죠. 락업 해제란 재단이 코인을 발행할 당시 묶어두었던 물량을 이제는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다는 의미인데, 이 물량이 한꺼번에 나오면 공급 충격으로 인해 가격은 급락을 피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재단은 보통 이걸 방지하고자 보통 목표가를 설정해두고 이 가격대까지 가격을 끌어올린 뒤 물량을 정리하곤 합니다. 실제로 과거 다른 종목들의 사례를 보면 락업 해제를 앞두고 단기간 수백 퍼센트 급등 후 곧바로 급락으로 전환된 경우가 수없이 반복됐습니다. 즉 이번 펜들 역시 단순한 물량 해제 이벤트가 아니라 세력이 개미를 상대로 장난을 치는 최적의 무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정말 명확하죠. 세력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가격을 좀 끌어올릴지, 그리고 락업 해제 시점에 어떤 충격이 발생하는지 미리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대형 종목조차 락업 해제를 앞두면 투자자 심리가 크게 흔들리며 급등락을 반복했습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 대규모 락업 해제를 앞둔 시점에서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시장에 개입했다라는 논란까지 불거졌는데, 실제로 2025년 2월 이런 논란이 터졌을 당시 리플은 신고가를 찍은 후 급락을 했고, 그 과정에서도 개미 물량을 좀 털어내며 목표가까지 끌어올린 전형적인 세력 움직임이 드러났습니다. 솔라나 계열 프로젝트 솔레이어는 무려 5,500억 원 규모의 락업 해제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렸는데요. 그 여파로 가격은 당연히 급락을 했고 매도 압력이 연쇄 투매로 이어지며 가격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처럼 락업 해제는 단순히 잠긴 코인이 풀린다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신뢰와 가격 구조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가장 강력한 이벤트 중 하나라는 걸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죠. 하지만 만약 락업 해제 일정을 미리 알았더라면 솔레이어 사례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락업 해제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수급 이벤트인 만큼 손실에 지쳐있던 투자자들에게는 회복의 기회가 찾아오는 거고, 이제 막 코인 시장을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번째 큰 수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재단이 설정해놓은 일정과 가격에 맞춰서 움직인다는 건데, 많은 분들이 조금만 덜하는 욕심 때문에 결국 고점에서 계좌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매도 타이밍은 언제나 수익과 안정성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고, 절대적으로 이 원칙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락업 해제 이후 가격은 예고 없이 무너져 내릴 겁니다.
단순한 가능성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수없이 반복되어 온 전형적인 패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필요한 전략은 단순한데요. 바닥권에서 매수, 재단 목표가 부근에서 신속하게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입니다. 이 공식만 지키더라도 누구보다 흔들림 없이 시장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전략을 지키려면 정확한 일정과 가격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언제 락업이 풀리고 재단이 어떤 목표 구간을 노리는지 모르면 타이밍조차 잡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재단 목표가, 세력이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락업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4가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세력이 어느 가격대를 지키고 어디서 움직일지를 아는 건데, 이걸 알아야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가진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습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건 단 하나, 혼자서는 늘 불안하고 휘둘리지만 확실한 기준만 있으면 시장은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그 기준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세력이 어디서 버티고 어디서 움직일지 요약한 핵심 대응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진 자료는 단순 검색으로 얻을 수 있는 흔한 정보가 절대 아닙니다. 실제 crypto 행사와 미팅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인사이트, 그리고 재단 관계자를 통해 확보한 실제 수급 자료와 내부 일정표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on-chain 데이터 분석 툴로 거래 지갑 흐름까지 추적했고 어떤 지갑이 어느 구간에서 매집을 했는지까지 전부 확인을 했습니다. 또 단순히 국내 거래만 본 게 아니라 중국계 펀드와 해외 VC 자금 흐름까지 교차 확인하며 대규모 자금이 언제 어떤 거래소로 유입되는지도 추적했죠. 중요한 건 펜들코인은 단순 DeFi가 아니라 앞으로 발생할 이자 수익 자체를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든 최초의 프로토콜입니다. 예를 들어 은행 적금에 미래 이자를 당겨서 사고 파는 것처럼 DeFi 안에서 미래 수익을 하나의 자산으로 만든 거죠. 이 구조 덕분에 이더리움, LSD staking 자산은 물론 최근에는 RWA와도 연결되며 단순 DeFi 프로젝트가 아닌 차세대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즉 펜들코인은 이자 수익 토큰화의 시작점이자 대표 사례, 글로벌 DeFi 생태계에서 여전히 레퍼런스로 언급되는 프로토콜, RWA의 확장을 통해 제도권 자금과 직접 연결될 수 있는 독특한 위치, 이렇게 총 3가지 이유로 시장이 무시할 수 없는 DeFi 핵심 종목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성장 스토리만으로 시장 방향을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건데, 왜냐하면 곧 다가올 락업 해제라는 대규모 공급 이벤트가 겹쳐 있기 때문이죠. 세력 입장에서는 이 변수를 빼놓고 절대 전략을 짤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다뤘던 코인들 시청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패턴은 늘 같았고 결과는 똑같았죠. 예외는 없었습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세력 시나리오에 따라 맞춰 돌아가고 있고 개미들은 매번 그 시나리오 안에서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세력의 방식은 단순하면서도 교묘합니다.
처음에 상장 프리미엄을 과장해 가격을 끌어올리고 개미 매수세가 몰리면 세력은 고점에서 대량 매도를 쏟아내고 눌린 구간에서 조용히 재매집하여 다음 사이클을 준비합니다. 결국 이런 흐름을 사전에 읽어내지 못하면 누구라도 똑같은 방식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와 과거 패턴을 토대로 만든 핵심 대응 자료 준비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재단 목표가, 세력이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락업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4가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펜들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자 수익 토큰화 원조인데요. 펜들은 미래 이자를 쪼개서 거래할 수 있는 구조를 최초로 구현한 프로토콜로 지금도 Yield Tokenization의 레퍼런스로 불립니다. 두 번째, 실사용 확장성인데요. LSD, staking 자산은 물론 최근엔 RWA 국채 기반 상품까지 연결되며 단순 디파이가 아닌 차세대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 락업 해제 변수는 곧 풀릴 잔금 물량은 세력에게 가장 큰 전략 포인트입니다. 해제 전에 가격을 끌어올려 정리하거나 해제 직후 저점에서 다시 재매집해 다음 사이클을 준비할 수 있죠. 즉 지금 펜들은 Yield Tokenization의 대표성, RWA까지 이어지는 실사용 확장성, 락업 해제라는 세력의 수급 이벤트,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번 구간은 반등의 신호탄이 될 수도, 세력 설계에 따라 더 깊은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끝까지 살아남는 만큼 지금 그 기준을 원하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재단 목표가, 세력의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락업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4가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습니다. 오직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명확한 기준을 드리기 위해 준비했고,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편하게 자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실제 매매에 활용하고 계시니 여러분들도 이번엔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력은 늘 같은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먼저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털어내죠. 시장은 언제나 이 시나리오대로 흘러왔고 앞으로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냥 흘려보내느냐 아니면 받아들이고 전략으로 바꾸느냐, 그 선택에 따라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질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자료와 인사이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